스포티지의 다양한 편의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트 측면에는 운전자가 동승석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walk-in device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은 슬라이딩과 reclining 버튼으로 각각 개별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승객의 자세 및 체구에 맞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스포티지는 고객의 편의성 향상을 위해 remote folding 시스템을 적용했는데요. Tailgate 좌우측의 locking을 해제하고 이 열 좌석을 손쉽게 접어 트렁크 공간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후석 시트에는 외투 거치를 위한 헤드레스트, 유에스비 C 타입의 포트, 충전 케이블 정리 및 쇼핑백을 걸 수 있는 후크가 적용되었으며 소물류 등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미니 포켓도 함께 배치했습니다. 뒷좌석의 어린이 보조 좌석 체결 시 삼 점식 벨트를 활용하여 영유아 승객에 보다 나은 안전을 제공해줍니다. 공조 after blow 시스템은 사용자 설정을 통해 에어컨 자동 건조 메뉴를 설정한 경우 에어컨을 작동할 때 표면에 발생하는 응축수를 건조시켜 에어컨 냄새 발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실내 미세먼지 상태 표시 기능을 통해 미세먼지 농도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표시하고 공기청정 모드를 작동하여 실내를 쾌적하게 유지합니다. 차량 내에서 스마트폰을 선 연결 없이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고속 충전 기능을 지원할 경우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스마트폰 발열 방지를 위한 cooling fan 적용을 통해 안전하게 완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행 중인 노면을 자동으로 인식하여 최적의 주행 모드로 설정해주는 오토 터레인 모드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원터치 버튼을 통해 터레인 모드로 전환하면 오토 터레인 모드에서 주행 중인 노면을 자동으로 인식하고 노면별 적합한 최적의 주행 모드로 자동 설정하여 최적의 주행 성능을 구현합니다. 스포티지의 변속 레버는 다이얼을 돌림으로써 손쉽게 기어를 변속할 수 있고 시동이 꺼지거나 운전석 도어가 오픈될 때 P단으로 자동 체결되어 안전성을 증대했습니다. 시동을 끈 후 브레이크를 밟고 N단을 일 초 이상 조작하면 N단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Kia, movement that inspires.